굽이굽이 오르고 또 올라, 오르고 오르고 또 올라 도착한 오늘의 여행지, 바로 산 좋고 물맑기로 유명한 강원도 화천입니다.
아니, 이 사람들 여기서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거긴 또 왜 올라가 있어?
아, 미리 준비돼 있군요.
야, 이 산정상 여기 이쁘네. 이곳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진짜 아름답습니다.
차로 정상까지 올라간 거예요?
아, 맞습니다. 푸른 호수 파로호의 재발견 지금 공개합니다. 파로호에 오긴 왔는데 뭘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 저 왕배.
아니, 도대체 보물이 어디 있는 거야? 보물아 나와라! 힘들어!
파로호의 주변을 헤매던 그때
와, 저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와! 아니, 저거!
뭘 발견했을까요?
시력이 인디안 수준인 제 눈에 딱 들어온 저것! 파로호 위에 떠있는 작은 배들이었는데요.
진짜 인디안인 줄 알았네.
제가 저기서 보고 지금 여기로 왔는데 이게 정확히 뭐예요, 이게?
아니죠, 아니죠.
카약이라고요.
카약!
카약.
네, 원래 카약은 에스키모인들이 바다 낚시를 위해 사용하던 배라고 하는데요.
오.
지금은 남녀노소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수상 레저 스포츠라고 합니다. 별다른 기술이 없어도 양날 노젓는 법만 완벽히 익힌다면 누구나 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 저는 손만 대고 있으면 됩니까?
아우, 시원해 보이네요.
예.
저게 임대하는 거죠?
이렇게.
빌려 타는 거죠, 저거?
아닙니다. 개인 겁니다.
저 믿으세요?
오, 네네네.
<laughs> 나는 이 선생님을 못 믿겠어. 어.
아, 제가 또 안 타볼 수 없었죠.
아, 그래요?
아, 설렘 반 두려운 마음으로 또 파로호의 탐험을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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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출발을 했습니다. 아, 우렁차죠?
아, 날씨 좋다.
산을 병풍처럼 두른 멋진 풍광에 저수량 10억 톤의 맑고 깊은 물.
제 호흡이 맞아야 돼요.
아, 그럼요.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는 넓은 이 호수가 사실은 70년 전에 만들어진 인공호수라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루호.
오랑캐를 무찌른 호수라는 의미로 파로호, 한국전쟁 당시 중국 공산당 3만 명이 이곳에 수장됐다고 하는데요.
어머.
한없이 맑아 보이지만 알고 보면 사연 많은 호수였습니다.
땡볕에 지금. 야, 끝이 없습니다. 와, 저기 뭐예요?
출발한 지 1시간 드디어 작은 섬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아, 선생님. 와, 이거 진짜 힘드네요. 근데 여기는 무슨 섬이에요?
여기 다람쥐 섬이라고요.
산골짜기 다람쥐를 볼 수 있는 걸까요, 제가?
다람쥐 섬.
사람의 흔적조차 없는 황량한 무인도 같았는데 알고 보니 여기도 사연이 많은 섬이었습니다.
다람쥐 섬에 다람쥐가 없네, 진짜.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전에 요 마을, 인근 마을 주민 한 분이 여기서 이제 집을 하나 져갖고 다람쥐를 키웠어요.
네. 다람쥐 같이 생겨서 다람쥐 섬이 아니라
예, 다람쥐를 양식을 했었어요.
음.
여름에 한창 키우시다가
처음 들어보네.
근데 이게 대박입니다.
겨울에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어머.
다람쥐가? 이 섬에서 어떻게 도망가요?
얼잖아요. 물이 어니까 사방팔방 섬으로.
아, 물이 얼어서 그 배 타고
어머.
예,
세상에, 그거 생각 못한
가서.
그래갖고 쫄딱 망하셨어요.
거야.
그분이 그래서 쫄딱 망하셨습니다.
그리고 행방불명이세요.
어머.
그래서 지금은 카약 타는 사람들의 휴게소 같은 곳이 되어버린 다람쥐 섬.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네.
지금 다람쥐를 구경을 못 하셨죠?
네.
진짜 귀여운 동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가야 돼요, 저거 타고?
망했습니다. 1시간을 타고 왔는데 40분을 저걸 더 타고 가래요.
40분.
선생님, 지금 제 팔이 어느 정도 아픈지 보여드릴게요.
오, 합의 1시간 40분.
내 팔이 내 팔이 아니라니까 지금. 이게 아니 진짜로 일단 가시죠, 가시죠.
진짜 제 팔이 제 팔이 아니었어요.
일단 거기는 확실하게 있죠?
어깨가 두 배가 됐어요.
예, 있습니다.
어깨
아,
팔이 떨어져
넓어
이게 진짜
나갔네.
보여요.
보통이 아니네. 와, 이거 팔 안 아프세요?
네, 카약 타기의 기술은 필요 없지만 체력은 정말 필요했습니다.
하나.
팔이 빠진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 왜 안 줘요? 안 가잖아, 선생님. 나 어째 이게 왜 안 가나 했어.
아, 선생님 뒤에서 안 좋으시더라고요.
선생님 같이 저어줘야죠, 선생님.
오.
어?
아, 혼자 자면 안 나가는군요.
이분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장소에 어김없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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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희가 저 끝에서 온 거예요, 지금?
팔이 점점 두꺼워지고 있죠.
야, 많이 왔네.
예, 거기서 이렇게 돌아오신 거죠.
돌아갈 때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왜 온 거예요, 선생님?
얼굴이 해골이 됐습니다.
일단 저를 따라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가보면 뭐가 있습니까, 확실히?
예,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와, 어깨 뻐근하다, 뻐근해.
아니, 뭐 귀여운 거 보여준다더니?
이제 좀 있으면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볼 수 있다는 귀여운 것의 정체! 바로 바로 기대하십시오.
이런 곳이 있나?
천연기념물 수달이었습니다.
응?
수달이 있어요. 저기 8호.
있어, 있어.
아, 이쁘죠?
하품했어, 하품했어.
아, 하품 맞네.
있어, 있어.
수달.
네, 멸종위기동물 1급 수달. 원래는 진짜 보기 힘든 친구들이라고 하는데요. 맑은 물에서 살 만큼 까다롭기도 하네요.
그죠? 1급수에만 살아요.
맞습니다.
지금 저희 수달 연구센터에서는 여기 수달들을 자연으로 돌려보내주기 위해서 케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야생 수달이 많은 물 맑은 파로호엔 밀렵꾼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어머, 어머.
아유, 다쳤구나.
아, 미꾸라지를. 야, 얘 추어탕 잘 먹겠다.
네, 다친 수달을 구조하고 치료해 다시 야생으로 보내준다는 일을
어우.
와, 근데 너무 이쁘다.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파로호를 찾은 사람들은 이렇게 귀여운 수달을 만나볼 수가 있는 건데요.
어이구, 어이구, 도망간다. 오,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이쁘죠, 이쁘죠?
아우,
어?
진짜 빨라요.
귀여워요.
네, 파로호의 귀한 보물이라 할 만하겠죠?
수달.
어느덧 벌써 해가 지고 있었는데 노래 들으십시오. 이게 제 노래입니다.
아, 가수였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우, 이런, 이런, 이런.
죄송합니다.
아우, 왕배 씨가 가수였구나.
네, 멋진 자연을 감상하는 기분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어우, 좋다.
그러나 힘든 건 힘든 거죠.
그렇죠. 노래 때문에 더 힘드네요.
가수할 때가 정말 힘들었어요.
좀 쉬었다 갑시다. 야, 나 진짜 어깨가 지금 와, 너무 힘듭니다. 오, 뭐예요?
갑자기 뭘 꺼내시더라고요.
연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뭐예요?
이걸 먹고 힘내십시오.
저한테 먹이를 주시더라고요.
아니 무슨 우리가 어?
수달도 아닌데?
양갱이다.
설국열차야? 이거 뭐야?
달달한 걸로 바닥난 체력 보충도 하는데요. 이게 에너지바, 에너지바. 앞칸으로 빨리 가야 돼요.
양갱 좋죠.
이거 솔직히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앞칸으로 가요?
1km 정도면 다 왔어요.
1km?
예, 다 왔어요.
아, 거의 다 왔네 그래도. 아, 다행이다.
이제는 1km가 쉬워 보입니다. 오늘 하루 이동거리는 총 12km 정도.
이 정도면 잘 타는 거예요?
파로호가 정말 진짜 넓긴 넓었습니다. 끝없는 바다를 보는 것 같았어요.
아, 좋네요.
야, 인공호가 저렇게 커요?
진짜 예뻐요, 근데.
야,
파이팅! 가자!
빨리 저어야죠.
팔 늘어났네, 진짜.
예. 첩첩산중 파로호를 따라 제가 드디어 마침내 도착한 곳.
아,
정말
와, 진짜 그림이다.
좋다.
이뻤어요.
그러네.
오, 시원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다. 와,
지금 노래는 좋잖아요.
해냈다.
어울리고.
아!
이건 제 노래가 아니니까요.
예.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은 적 없는 것 같은 이 원시림 꽁꽁 숨겨져 있었는데요.
야,
파로호가 품고 있는 숨은 명소, 이곳의 이름 또한 특별했습니다.
음이온이 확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다.
피톤치드가 그냥 온몸으로 다가와요.
어우, 샤워를 하겠네.
연인골이라고요.
연인골.
피톤치드.
어우, 추워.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추워요?
계곡이에요. 예, 파라오의 또 특별한 명물인데요.
계곡이라서 추워요?
우리 야영지로 들어가시면요, 파라오가 딱 가려져요. 이 병풍으로 딱 하고 저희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로.
야, 그래 연인들이 오라고 연인골이구나 여기.
그렇죠.
야, 연인골을 형님들하고. 여기 근데 진짜 이쁘다. 이런 데 어떻게 찾으셨어요?
저도 이제 물어 물어 이제 사람들한테, 저희 이제 아는 지인들 분한테 이제 파라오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찾아낸 곳도 있고, 예,
예.
왕배 어깨가 엄청 넓어졌네요.
여기서 일단 휴식을 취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누나만 알아보시네요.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기서요?
여기 예, 좋지 않습니까?
야, 여기가 또 명당이구나. 여기를 또
한여름에는 또 그늘이 딱 져갖고 24시간 그늘이 져요. 여기는.
와.
아, 연인 계곡의 밤은 정말 금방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또 함께 카약을 타며 계속 손발을 맞췄는데요. 어느새 이 손발이 척척, 호흡도 척척 맞더라고요.
요즘 또 야영하기 참 좋은 계절이죠.
제가
네.
할 줄 아는 건 없고 삼겹살은 진짜 잘 굽거든요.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원래 이렇게 야영 맨날 오셔서 텐트 치시고 식사하시고 아, 이렇게 드세요?
잘 먹죠. 오히려 운동량이 많으니까
네.
이분이 수달 닮지 않았습니까?
열량 보충을 위해서.
글쎄요.
이런 게 또 캠핑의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아, 삼겹살.
야전에서 먹는 이야, 이 삼겹살 맛 어떨까?
아우.
냄새 봐, 냄새 봐. 예술이다, 예술.
기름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야, 잘 익은 걸로 하나.
아, 감사합니다.
아하, 좋죠.
아,
아, 좋죠.
우리 형님도 맛있게 익은 걸로 하나.
맛있겠다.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저도.
저분들 다 열량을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좋죠.
맛이 최고일 거예요.
진짜 이거보다.
네, 이렇게 또 쌈 하나에 고단함이 싹 풀렸습니다. 쌈을 싸서 모아서 아, 쌈짠!
하나, 둘, 셋, 짠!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쌈건배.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겠다.
어떻게 하시다가 이 카약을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전에 많이 아팠어요.
어디가 또 아프셨어요?
몸이 좀 안 좋아갖고 천천히 하면서 그냥 유람하듯이 하다가 이제 근육이 붙고 그 싱글량도 폐활량도 넓어지고 하니까 이제는 아팠던 것도 다 없어지고.
예. 예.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이구.
야, 고맙습니다.
네, 배도 이제 두둑하게 채웠으니 뭐 할 차례일까요?
싹 비웠네.
조금 있다가 만들었어요.
여기서 그러면 제가 진짜 자요?
바로 자요?
아, 이게 침낭이구나.
바로 자러 가듭니다.
와!
<laughs> 진짜 계획이 없었어요.
어휴, 아유, 바로 자면 안 되는데.
진짜 이대로 자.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안녕히 주무십시오, 형님. 주무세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아, 밤하늘 이쁘다.
연인골에서 형님들이랑.
진짜 여기 공기 좋고 뭐 온갖 그
형님들하고. 저게 CG가 아닙니다.
어머,
진짜 저희가 찍은 거예요.
곤충들과
아, 그래요?
어머, 어머, 어머.
네, 반딧불도 진짜 봤어요.
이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혼자 자야 되겠네.
네, 여기 파로에서 잠을 자게 될 줄이야.
감독님, 근데 저 진짜로 여기서 자요?
네.
으악!
왕배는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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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저 때가 몇 시쯤이었어요?
저 때가 한 9시, 10시경인데 저렇게 어두웠습니다.
와.
연인 계곡에서 홀로 자는 솔로! 아하, 그러나 아주 푹 잤습니다.
왕배 씨,
이분은 잠을 안 자요. 지금 이게 새벽이에요, 새벽.
왕배 씨, 일어나셔야죠.
아, 그래요?
예, 역시나 카약 캠핑 고수시죠?
와.
아침 일찍 일어나시더라고요.
빨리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세수하셔야죠, 빨리.
온몸 막 다 땡기죠?
이제 척추가 굳었습니다.
척추가 굳었어요, 지금.
어머.
뼈 삭고 척추 굽고.
와. 야, 여기는 아침이면 완전.
다행히 침낭을 덮어서 입은 안 돌아갔어요. 이렇게 차가운 물로 세수도 하고.
와, 여기 진짜 차갑다.
우리가 보기에는 좀 돌아갔는데?
네, 그리고 또 라면까지. 아, 이게 캠핑이 제대로죠.
야, 아침 라면.
아침 라면, 아침 라면이지.
아우, 탱탱 웃죠?
그럼 아침 라면이지.
아유.
이 야전에서 먹는 진짜 라면이네.
그럼 아침은 라면이야.
그럼요. 오죽하면 아라란 말 있잖아요.
아이, 그럼요. 아이, 잘 먹는다.
맛있겠네요.
아이, 좋죠. 이렇게 국물 또 끝내줬습니다.
이거 국물 먹으니까 몸이 싹 풀리네.
아우, 낯들여.
아, 먹어줘야 돼. 네, 아유, 잘 먹는다.
어우, 맛있겠다.
꿀맛이에요. 저런 데서 먹으면은.
형님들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네요.
1박 2일 동안 저를 보살펴 주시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예, 안전여행 하시고요. 저는 이제 떠나겠습니다.
기억해놔야 되겠다. 파로호, 연인골. 진짜 연인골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여행지에서 만난 소중한 인연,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었는데요. 파로호에서 즐길 만큼 즐겼고 이제 제 여행은 끝인가 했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또 갑니까?
그럼요, 그때 저 멀리 보이는 작은 마을, 정말 외딴 마을이 하나 보였는데요.
이곳에 마을이 있어요?
진짜 있어요.
오.
와, 진짜 물 맑다. 동남아 갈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로 해외여행 갈 필요가 없어요.
야, 물 맑다, 여기도.
정말 청정
어머,
우리나라도 이렇게 맑잖아.
1급수.
와. 아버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한국도 좋은 데 많아요, 진짜.
그럼요.
아버님, 저 물 한 컵만 주세요. 물 좀 마시고.
아, 예. 물이 흔한 게 여기 물이에요, 여기는.
네, 화천의 오지 비수구미 마을이었는데요.
아, 아버님, 사람이 없어요, 여기는.
아, 옆에 계신 분 누구예요?
비수구미에는 세 가구, 네 가구가 살아요.
<laughs>
세 가구, 네 가구밖에 안 살아요.
예, 예.
아, 적다, 이 말이죠?
네, 오직 백길이나 산길을 통해서만 올 수 있는 파로호 섬마을인데요. 간간이 등산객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어허. 아우,
이
마을이,
이쁘다.
비수구미 마을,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것이 얘는 아니고요.
와.
아, 걔는 뭐, 요건 뭐예요?
산채나물 비벼 먹을 때 써먹는 장, 여기 이제 한번 드셔보시면
우와. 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장.
도시에선 찾을 수 없는 자연 그대로의 먹거리들이 가득 있었는데 이 가득 간장, 춘장, 쌈장 모든 것들이 있었습니다.
아유.
장독 하나 업어가고 싶은데?
하나 얻고 가야지, 10만 되면.
아, 무거워, 무거워.
<laughs>
가시죠, 가시죠. 밥 좀 주세요, 아버님. 야, 아버님, 정말 진수성찬인데 풀밭이에요, 풀밭. 제가 뭐 산채 아까 뭐 나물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다 똑같은 거 그냥 색깔만 바꿔서 저한테 내온 거 아니세요?
어머, 그러네요.
이 가을엔 취나물, 곤드레, 다래순 등 10가지가 넘는 각종 봄나물들로 풍성했는데요.
얼러지는?
크, 진수성찬이다.
이게 얼러지래요.
얼러지도 처음 드실 거예요.
음, 얼레지?
맛있다.
얼레지?
얼러지 맛있어.
얼레지.
네, 비수구미 마을엔 봄이면 각종 산나물들이 지천입니다. 그대로 급냉시키거나 말려놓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이 봄나물들의 맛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아,
와.
어, 맛있겠네요.
산채나물 하면 역시 비벼야 제맛이죠. 이렇게. 아, 봄에 느끼는 이 아름다운 나물의 향연.
젓가락으로 비벼야지 더 맛있어요.
과연 그 맛은요?
아우, 어우. 아우, 정말 입 크대요.
비벼 먹으니까 이게 또 나물들의 그 절묘한 조화가 맞지? 나물 드림팀이네. 진짜로.
아, 산나물의 매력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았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요. 이렇게 맛있게 폴링 in 산나물.
오, 나물나물 산나물.
비빔밥을 한 술 먹고 옆에를 보면 아름다운 경관이, 야, 자연이 만들어낸 이 최고의 밥상이에요, 여기가 진짜로.
병풍처럼 감싼 산과 맑은 공기, 그리고 또 푸른 호수까지 파로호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지친 일상, 우울증 있으신 분들 자연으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좋네요.
아.